아이지비티에 비해서 switching 손실이 아주 낮기 때문에 높은 switching 주파수를 사용할 수가 있고, 결과적으로 시스템의 주파수가 올라가면 reactor 등 다른 아날로그 소자의 크기를 줄일 수가 있기 때문에 소자의 가격이 일부 상승하는 것 대비 시스템 cost의 이점이 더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인피니언 코리아에서 산업용 반도체 기술 지원을 담당하고 있는 이건호 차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간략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인버터 시스템에 사용되는 반도체 소자의 손실은 곧 시스템의 효율과 연관되기 때문에 인피니언에서는 손실이 적게 발생하는 고효율 소자의 제품의 개발을 중점적으로 하고 있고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실리콘 carbide MOSFET도 손실이 작게 발생하는 고효율용 인버터 소자 중에 한 가지입니다.
Carbide MOSFET이 어떤 장점을 갖고 있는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기존 실리콘 base의 아이지비티와 MOSFET을 먼저 설명드리면, 아이지비티는 내압이 육백 볼트나 천이백 볼트 뭐 그 이상도 있지만 switching 손실이 큰 부분이기 때문에 빠른 switching 주파수를 사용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리고 일반 MOSFET 같은 경우는 고속 switching을 하는 데는 문제가 없지만 아주 높은 내압까지는 나오지가 않고요. 현재 구백 볼트까지 라인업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실리콘 carbide MOSFET은 천이백 볼트 솔루션에서 고속 switching이 가능한 부분인 거죠. 아이지비티에 비해서 switching 손실이 아주 낮기 때문에 높은 switching 주파수를 사용할 수가 있고, 결과적으로 시스템의 주파수가 올라가면 reactor 등 다른 아날로그 소자의 크기를 줄일 수가 있기 때문에 소자의 가격이 일부 상승하는 것 대비 시스템 cost의 이점이 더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주의해야 될 점이 있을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일단 기본적으로 고속 switching 소자들은 빠른 디아이디티랑 디브이디티 이슈를 가지고 있어요. 디브이디티 같은 경우는 게이트 단 쪽에 오동작을 일으킬 수가 있고요. 디아이디티는 turn off 할 때 스파이크 전압을 높게 발생을 시킵니다. 설계할 때 이러한 부분을 중점적으로 고려를 해야 합니다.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일반적으로 Miller effect의 극복은 주로 이제 세 가지 방법이 많이 사용이 되고요. 첫 번째는 on 저항을 키우고 off 저항을 줄이면은 게이트 저항을 낮출 수가 있어요. 그런데 반대로 turn off spike voltage는 off 저항을 키워야 하기 때문에 두 가지를 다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전반적인 게이트 저항이 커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negative voltage를 사용을 하는 것인데요. 일반적으로 십오 볼트, 영 볼트를 사용하는 방법 이외에도 십오 볼트에서 마이너스 팔 볼트 혹은 뭐 더 큰 볼트를 사용할 수도 있는데, 실리콘 carbide MOSFET은 negative 전압을 크게 사용하면은 문턱 전압이 shift 되는 이슈가 있고, 그래서 negative 전압을 무작정 키울 수 없는 부분은 사실입니다. 세 번째 방법은 active clamp Miller 기능을 가지고 있는 drive 아이씨를 사용을 하는 건데요. 이 부분을 사용하더라도 일부 도움을 줄 수 있지 해결되지 않기 때문에 통상 앞에서 말씀드린 세 가지 방법을 다 활용하게 됩니다. 저희 제품의 장점 중에 하나인 게 문턱 전압이 높거든요. 문턱 전압이 이 볼트면 어떤 기생 노이즈가 이 볼트만 넘어가면 재턴온이 되는 건데, 저희는 typical 사 점 오 볼트로 타사보다 한 일, 이 볼트 이상이 높아서 더 쉽게 극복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제 포트폴리오가 이제 타사 대비 강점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숏서킷 부분입니다. 소자가 쇼트가 났을 때 견딜 수 있는 시간을 데이터 시트에서 보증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데이터 시트에서 숏서킷을 보증하는 소자냐, 그렇지 않는 소자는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가 방금 말씀드린 문턱 전압이 타사 대비 높다는 부분입니다. 문턱 전압이 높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세 가지를 더 적게 활용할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 큰 저항을 쓸 거를 작은 저항을 쓰면 손실에서 이득을 가져갈 수가 있는 거고, 네거티브 전압도 작게 사용을 할수록 수명적에서 유리한 부분이 있거든요. 세 번째가 모든 실리콘 carbide MOSFET은 문턱 전압이 shift 되는 이슈가 있습니다. 주파수를 높게 쓰면 쓸수록, 네거티브 전압을 크게 쓰면 쓸수록 가속화가 되기 때문에 인피니언에서는 안전 영역을 제시를 하고 있어요. 어떤 스위칭 주파수에서 몇 볼트 이하를 사용하면은 원하는 수명을 만족할 수 있다. 이런 부분을 이제 미리 문서로 제시함으로써 설계하는 분이 어떤 이 부분을 감안하고 할 수 있게, 이것이 세 번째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용하는 엔지니어가 얻을 수 있는 이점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드라이브 아이씨 중에 실리콘 carbide가 출시하고 비슷한 타이밍에 출시한 드라이브 아이씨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파워 소자의 보호는 shunt 저항을 사용한 방법과 디셋 방식이 있는데요. shunt 저항은 저항 자체가 발생하는 손실 때문에 고효율을 목적으로 하는 설계에 적합하지가 않고요. 디셋 기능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아이씨가 삼백 나노에서 사백 nanosecond의 필터 시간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영 점 삼 마이크로나 영 점 사 마이크로의 노이즈가 발생하면 보호 기능이 오동작할 수가 있습니다. 새로 출시한 드라이브 아이씨는 영 점 오 microsec에서 사 microsec까지 원하는 시간을 사용자가 선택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가 돼서 실리콘 carbide MOSFET과 이런 고속 스위칭 소자에 적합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목표와 계획 이런 게 있으시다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인피니언은 끊임없이 고효율에 적합한 손실이 적게 발생하는 소자와 그에 맞는 드라이브 아이씨를 출시하고 있고요. 이러한 소자를 처음 접하는 분들이 어려움 없이 설계를 하실 수 있도록 온라인 혹은 오프라인으로 기술 지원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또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